있은 뒤 질의 토론, 군수님의 마무리 말씀 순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또 D-100일이 되니까 상당히 좀 더 세부적으로 어떻게 준비하고 있는가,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자체적으로 위원들이 점검을 해보는 그런 기회를 갖게 된 것이 매우 뜻깊게 생각이 되고요. 쪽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전국에서 개최를 해왔고, 다른 우리 그 다이버 협회라고 그러던가 이런 것이 미터 이상에 달하는 해안선을 가지고 있고, 또 경상북도의 요트 협회도 있고, 지금까지 울진군이 해양 레포츠 메카로서 명실상부하게 이름을 아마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그래 생각을 합니다.
업무를 겸해서 주셔서 대단히 고맙다는 그런 말씀입니다. 관광도시 울진의 발전되는 모습과 앞으로 발전 가능성 그리고.
군에 이제 적극 요구하고 싶은 그런 거를 부장님 말씀드리겠습니다.